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임플란트를 진료를 이제 하시게 되면은 그, 음, 이제 치료의 그런, 어, 죄송합니다. 제가 잠시만요. 제가 다시 켤게요. 죄송합니다. 아, 예. 그 오늘은 임플란트 치료에 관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나운동 고운이치과 원장 김연입니다. 이제 그 임플란트를 치료 받으실 때 전반적으로 이제 그 치료 진행을 어떻게 하는지 여기 관해서 이제 저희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들어오신 분들 계신데 혹시 이제 뭐 심심하시면 이제 그냥 답글 달아주시면 치과 관련된 거 제가 궁금하신 거 이제 답변 드리겠습니다. 임플란트 치료하실 때 그 치료 방법이나 이제 치료 기간 어떤 식으로 이제 치료가 진행되는지 그 흐름에 관해서 저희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군산 나운동 고운이치과 원장 김연입니다. 자, 임플란트 치료에 관해서 저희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이제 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유튜브 스트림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물론 이제 뭐 저희 치과에 많은 환자분들이 오십사 와주, 찾아와 주십사 이제 그런 목적을 하는데, 일단 뭐 제가 어떤 치료를 하고 어떤 생각으로 이제 진료를 진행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 말씀드리는 게 이제 순서인 것 같아서 이제 도움 드리는 차원에서 저희가 조금씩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들어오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뭐 답글을 너무 잘 달아주셔갖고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언제 저희 치과 한번 놀러 오십시오. 예, 그러니까 뭐 임플란트 치료할 때 가장 이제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음, 어, 좀 됐다. 임플란트 치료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당연히 이제 치료, 예, 예, 조금 저희가 이제 전 좀 늦게 퇴근합니다. <laughs> 예, 좀 늦게 정리하고 또 이제 여기서 방송도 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는 게 있어서, 네, 항상 감사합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제 저희가 임플란트 치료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리는데요. 보통 이제 치과에 가기 전에 아, 나 임플란트 몇 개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종종 하실 겁니다. 이제 임플란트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제 시작해야 될지, 어, 가장 이제 먼저 궁금해 하십니다. 물론 이제 치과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면서 이제 그 이런저런 사정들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페이스북에서 많이 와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가 많죠. <laughs> 예, 그래도 이제 막 조금 솔직히 조금 저녁에 이제 그 이 정리하고 그 스트림하면 조금 그 그런 부분들이 있긴 한데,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이랑 어 제가 뭐라고 이렇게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어, 걸 생각하면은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재밌기도 하고요, 솔직히. 이제 혼자만 제가 저희 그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이제 치과 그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혼자 치과 관련된 것들을 좀 이제 많이 알려드리고 또 이제 그 저희 치과 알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공감하시면 찾아와 주십사 이제 그렇게 많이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데, 보시면 이제 주로 저 혼자 이제 촬영하다가 이게 뭐 한 번씩 오셔서 라이브 스트림 하게 되면은 답글도 달아주시고 또 이제 궁금한 건 또 이제 물어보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음, 뭐 소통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솔직히. 아, 그래서 이렇게 유튜버들이 이렇게 이제 뭐 방송하는구나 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저희 치과요. 예, 뭐 검색하시면 나오시겠지만 군산 나운동, 아, 나운동이 있습니다. 군산 나운동 나운로 사십팔. 제가 이제 그걸 저희 주소를 여기에다가 이제 스트림 끝나고 쓸 거거든요. 혹시 궁금하시면 이제 하시고, 더 이제 궁금하시면 저희 치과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군산 음, 고운이 치과라고 치면 나오거든요. 거기 이제 찾아보시면 제가 이제 말씀하는 거, 어, 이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섯 개나 필요하시면 뭐 빨리 해놓으시겠네요. 뭐 저희, 어, 저희 치과 와주시면 좋고 이제 거기에 대한 걸 배려해드릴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여섯 개까지 없으시면 상당히 불편하실 것 같은데요. 뭐 치아가 여섯 개까지 하셔야 되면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확실히 진단 받으시고 이제 그 치료 선택을 하시면 되니까. 네, 군산에 있습니다. 예, 어디서 이제 이거 듣고 들어오시는지 좀 이제 궁금하네요. 페이스북에서 오시긴 하는데 페이스북 친구분들이 종종 들어오십니다. 유튜브보다 요새는 유튜브보다 이제 페이스북 친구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네, 뭐 그냥 소통하려고 합니다. 뭐 이제 일방적으로 이제 그 제가 치과 의사가 생각했을 때 이제 환자분들이 이거를 궁금하게 하겠다, 이런 내용들을 전해드리면 도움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무 일방적으로 전해드리니까 뭐 좀 재미도 솔직히 저 하는 사람은 재미도 조금 떨어지고, 예, 뭐 얼마나 의미 있을까 이제 조금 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또 요새는 스트림이 이제 그 조금 어떻게 보면 이제 플랫폼에서는 대세니까 저도 이제 한번 그 흐름에 타려고 왔습니다. 페이스북이시죠? 예, 페이스북에 오시더라고요. 페이스북에서 많이 오시더라고요. 페이스북이 반응이 훨씬 빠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하게 되니까. 개당 단가요. 음, 이거는 제가 이제 솔직히 인터넷 상에서는 좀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 왜냐면 이제 이게 조금 그런 걸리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인터넷이라 규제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평균적인 것보다, 어, 평균적인 것보다 제가 좀, 어, 낮으니까 뭐 그렇게 아니, 그렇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평균적인 수가보다 낮고, 제가 이런 가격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저 같아도 궁금, 궁금해 하실 텐데 뭐 직접적으로 이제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 저희 치과에 이제 전화하시면 제가 이제 그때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전화번호 여기 있으니까 인터넷상에서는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다만 이렇게 여쭤보신 분들께 이제 그 뭐 진료 질을 떨어지지 않는, 그리고 뭐 아주 이제 저가 재료를 사용하지 않는 그 선에서는 최고로 음, 최선을 다할 수 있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제가 <laughs> 제가 진짜 감사합니다. 치과 무섭죠. 치과 무섭죠. 이렇게 저도 무섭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정기적으로 오셔야 됩니다. 더구나, 더군다나 이제 그 뭐, 그게 뭐 치과, 물론 이제 저희 치과는 이제 그 막 어르신들 많이 보긴 하는데 어르신들이 임플란트 전문 하는, 전문적으로 하는 치과거든요. 근데 이제 많이 정기적으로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어, 그런, 어, 조기에 이제 그 막 막을 수 있으니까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예. 어, 개업한 지요, 개업한 지는 지금 한 이 년? 이 년 정도 됐고요. 그리고 또 이제 치과 의사를 뭐 딴 병원에서 많이 했죠. 그러니까 치과 경력은 한 십삼 년 정도 됩니다. 치과 어르신들께 임플란트 치료를 한 경력은 한 십삼 년? 십삼 년 조금 더 됩니다. 예. 뭐 저, 저도 조금 좀 서글프긴 하지만 연식이, 연식이 좀 됐습니다. 예. 연식이 좀 됐습니다. 뭐 그렇게 뭐 경험이 있는 게 의사로서는 좋긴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제 연령대 의사가 이제 가장 그런 분들께 좀 도움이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뭐 사람도 이제 그 나이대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제 나이대가 이제 환자분들께 가장 좋은 진료를 제공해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이, 이, 아, 일 인 페이스북 많이 하나요? 제가 페이스북을, 페이스북에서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페이스북에서 많이 하시는구나. 저는 이제 페이스북보다 원래는 제가 채널이 유튜브 채널이거든요. 근데 오히려 페이스북 채널에서 많이 오시네요. 제가 그게 좀 신기하네요. 말씀드린 거고, 예, 이 년 되는데 치과 경력은 좀 연식이 돼서 십삼 년 정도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뭐 광고하시는 것 같은데 뭐 입장은 이해합니다. 뭐 근데 뭐 저희 채널이 이렇게 광고 올리신다고 해서 많이 오늘 그런 채널은 아닌데 한번 더 띄워드리겠습니다. 뭐 근데 뭐 저희 채널에 그렇게 많이 오시는 분들이 아니 없어서 좀 광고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네. 하던 내용 제가 말하고 이제 뭐 하겠습니다. 이제 가볍게 이제 하고, 어 이제 아, 오늘 소, 소통이 조금 있어서 좀 재밌네요. 모르신 분들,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오니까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재밌습니다. 보통 친구나 지인분들이 오셨는데 요새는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종종 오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예, 예, 그렇죠. 페이스북. 근데 이제 저희는 좀, 저는 좀 거꾸로 했어요. 예, 그 막 저희는 거꾸로 했어요. 페이스북 먼저 한 게 아니라, 저는 유튜브에서 계속 혼자 영상 찍다가 스트림 하면서 유튜브는 같이 하거든요. 근데 뭐 페이스북 와, 와서 보니까 오히려, 의외로 이제 페이스북에 라이브 스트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뭐 저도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이랑 얘기하는 그런 재미도 있는 것 같고, 아, 이래서 이제 스트림 하구나, 이렇게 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그 뭐 대략적으로 어떻게 임플란트 치료를 하는지 뭐 짧게나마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늦은 시간에 이렇게 뭐 제가 길게 말씀드리니까 좀 이제 예의가 아닌 것 같고, 어, 일단 임플란트 치료를 하실 때 이제 진단을 먼저 하십니다. 진단을 먼저 하시거든요. 이제 어떻게 치료를 할지 먼저 이제 그 진단을 합니다. 어, 치과 오면 이런, 이런 사진들 많이 찍죠. 임플란트 치료 사진을 많이 찍는데, 어, 처음에 이제 이분도 저희 치과에 유튜브를 보고 오셨습니다. 저희 치과에 이제 유튜브나 페이스북 보고 이제 많이 오시거든요. 보통 이제, 어, 보통 이제 치과 오시게 되면은 그런, 어, 어떻게 먼저 해야 될지 전체적인 그 상태를 먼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상태인지 진단을 먼저 하는 게 좋지. 그래, 좋습니다. 보통 환자분들은 아, 임플란트 몇 개 심어야 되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개수보다 이제 오셔서 그 상태를 먼저 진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상태를 진단해서 어떤 부위에 어떤 임플란트가 들어가고 몇 개가 들어가야 되고, 또 이제 뼈 상태가 어떤지, 뼈 상태가 조금 이제 부실하면 잇몸 뼈 이식을 이제 추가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걸 해야 됩니다. 전체적인 밑그림을 먼저 그리고 거기에 이제 임플란트를 저희가 심게 됩니다. 어, 이분은 저희 치과에 그 유튜브를 보고 이제 오신 환자분이십니다. 저희 치과 이제 유튜브로 보시, 어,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저희 환자 일 호분도 유튜브를 보고 오시고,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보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체적으로 뼈 상태가 이제 왼쪽 위에 본인은 이제 본 관계 때문에 왼쪽 위에 두 개 임플란트, 오른쪽 아래 임플란트 하나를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어, 왼쪽 위에 두 개, 오른쪽 아래 하나. 근데 이제 오른쪽 아래는 뼈 상태가 약간 뭐 흡수된 상태지만 임플란트 바로 심을 수 있을 것 같고, 왼쪽 위는 앞쪽은 그나마 뼈가 상태가 괜찮지만 뒤쪽은 이렇게 이제 뼈가 좀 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뼈 이식을 할 것을 생각하고 이제 임플란트를, 어, 들어갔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여기 두 개 임플란트, 여기 하나 임플란트를 심어야겠죠. 또 이제 아래쪽 치아가 많이 정출되어 있으니까 맞물린, 맞물린 치아가 올라와 있으니까 이걸 보철로 해서 크라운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 임플란트 뼈 이식, 여기 하나 임플란트, 또 이제 여기 보철을 진행해서 이가 빠지고 자기가 방치하게 되면은 아랫니가 정출됩니다. 그러면 이제 윗니가 보철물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고 보철물이 들어가도 조금 이제 모양이 예쁘게 나지 않고 기능적으로 좀 부실한 임플란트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많이 정출된 경우 보철을 해서 여기 공간도 확보하고 여기 치아의 치열도 어느 정도 정상적인 상태로 회복합니다.
뭐 임플란트가 이제 뭐 빠진 부위에 딱 이제 간단하게 하나 들어가면 좋지만, 이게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보철물 공간이 확보되지 않으면은 크라운 아래 치아로 크라운, 크라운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어, 뼈가 부족한 경우, 왼쪽 위처럼 이제 뼈가 좀 부실한 경우, 앞쪽은 괜찮은데 뒤쪽이 조금 부실한 경우, 이때는 뼈 이식을 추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치료 기간을 고려해서 왼쪽 위 임플란트부터 저희가 진행했습니다. 임플란트 여기 이제 측방 거상술로 했거든요. 왼쪽 위는 위쪽 임플란트 턱뼈에 옆에 이제 구멍을 냅니다. 좀 말 들으면 좀 무서운데, 이 이제 사람 턱 옆에 이제 이 턱뼈 안에 이제 있는 공간을 상악동이라고 하는데, 이 상악동 공간이 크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이제 뼈가 적습니다. 그래서 뼈 이식을 하게 돼야, 해야 되는데, 뼈 이식을 이제 할 때 보통 측방 거상술이라고 해서 사람 턱뼈 옆에 이제 구멍을 내서 거기에 이제 막을 들어 올리고 거기에 이제 뼈 이식을 해서 뼈가, 뼈를 이제 그 임플란트가 장기적으로 유지될 수 있게 저희가 진행합니다. <laughs> 아, 제가 감사합니다. 예, 제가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뼈 이식을 하기 위해서 여기 옆에 구멍을 뚫었고요. 그래서 이제 막을 들어 올렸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임플란트를 심었습니다. 임플란트를 저희가 앞뒤로 이제 임플란트를 두 개 심었고요. 위에 이제 뼈 이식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뒤에 거는, 뒤에 거는 임플란트 사이즈가 조금 이제 굵은 거를 저희가 사용했습니다. 그 이유는 앞쪽은 이제 정사이, 정상적인 뭐 한 사 점 오 정도를 심었습니다. 뒤에 거는 한 육 밀리미터 정도, 아주 좀 이제 두꺼워 보이죠? 두꺼워 보이죠? 보시려나? 두꺼워 보이는데 이 두꺼운 임플란트를 제가 사용한 이유는 어, 여기가 뼈가 부실했습니다. 뼈가 푸석푸석했어요. 그래서 이제 임플란트가 뼈에 단단히 박혀야 되는데 그게 잘 되지 않아서 어, 정 사이즈를 심다가 아예 이제 두꺼운 사이즈로 이제 해서 뼈가 임플란트 들어가, 들어갈 때 뼈를 짓이기면서 확실한 고정력을 얻게 하기 위해서 좀 굵은 거를 사용했습니다. 일반적인 치과 임플란트 치료 과정을 저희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왼쪽 위에 두 개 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왼쪽 위에 두 개 한, 먼저 한 이유는 여기 이제 먼저 해야 이게 뼈가 붙고, 그 다음에 이제 기다렸다가 이제 오른쪽을 하게 되면 전체적인 치료 기간을 고려해서 좀 오래 걸리는 거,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거 먼저 이제 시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임플란트 심고 오른쪽 아래 임플란트를 치료했습니다. 오른쪽 아래는 이제 비교적 용이하게 돼서, 어, 용이하게 돼서, 어, 오늘 이제 여기 오른쪽 아래 임플란트의 그런 보철물을 하기 위한 본을 덮고 왼쪽 위에 이 차 수술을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이 차 수술이라는 건 이렇게 묻혀있는 임플란트에 뚜껑을 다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난하게 진행되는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임플란트 치료 후 뭐 드실 분들이 이제 제가 열심히 얘기해야 이제 뭐 제 입장에서 얘기고 들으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 되셔야 되니까 임플란트 치료를 할 때 순서는 일단은 이제 임플란트 치료를 진단을 한다. 그래서 어떤 부위에 어떤 임플란트가 몇 개 들어갈지 그거 결정하고 수술을 들어갑니다. 이제 뭐 수술 들어가는 게 진단 다음은 두 번째 과정이죠. 두 번째 과정을 지나고 일정 기간이 진행돼서 이제 임플란트가 뼈에 붙으면은 이런 이제 healing abutment라는 뚜껑을 달아서 거기 이제 그 보철을 올리는 보철 치료 과정을 합니다. 그게 이제 마지막 이제 치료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크게 세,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차 수술을 하고, 그러니까 크게, 아, 크게 첫 번째는 이제 진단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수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철을 올리는 그런 과정을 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술을 했고, 왼쪽 위에는 수술을 했고, 오른쪽 수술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뼈 이식을 많이 해서. 오른쪽 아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임플란트를, 임플란트가 이제 어느 정도 뼈에 붙었다고 이제 몇 개월, 이제 한, 저희가 한 이, 삼 개월 있다가 이제 하는 거거든요. 붙었다고 확신해서 저희가 이제 여기가 본을 떴고, 왼쪽 위에는 조금 기다린 다음에 이 차 수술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임플란트 이 차 수술이라는 건 임플란트의 뚜껑을 다는 과정입니다. 그걸 한 다음에 아래처럼, 오른쪽 아래처럼 저희가 이제 보철물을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저희가 임플란트에 관해서 어떻게 치료하는지 가볍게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임플란트 진행하고요. 또 이제 이 분야에서 이제 좀 특이한 건, 아, 뼈 이식을 하는 부위와 뼈 이식을 안 하는 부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뼈 이식을 하면 아무래도 뼈가 이제 그 단단하게 이제 굳어야 되니까, 뭐 단단하게 굳는 표현이 뭐 저희, 저희들은 이제 뼈가 이제 골화된다고 보-, 그냥 표현을 하는데 단단하게 굳는 게 맞습니다. 그런 과정이 필요하니까, 어, 조금 더 이제 많이 기다리고, 뼈 이식을 안 하는, 안 하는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그 시간을 조금 당겨서 합니다. 예, 오늘 임플란트 치료, 일반적인 치료, 치료 과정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뼈 이식을 하고 안 하고 그 차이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뭐 제가 아직 뭐 많이 부족하고 이제 그러지만, 예, 도움 되시는 내용 전해드릴 수 있게 저도 노력하고 어떤 내용 전해드릴지 이제 공, 고민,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또 이제 궁금하시면 이제 오늘처럼 이제 그 댓글 달아주시면 치과 관련된 거, 특히나 임플란트 관련된 거 제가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